보셨어. 아, 이거 타이슨 권법을 두세요? 자, 이렇게 두면 되죠. 그러면 이쪽으로 나가서 이 공격법도 진짜 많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공격 패턴을 알고 있으면 지금 같은 상황에 이렇게 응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한수 배우겠습니다. 상대분 첫 수 좀 특이한 수를 두셨고, 야, 상대분이 수를 잘 보셨어. 아, 이거 타이슨 권법을 두세요? 자, 이렇게 두면 되죠. 뭐 차가 한 칸 들어설 건데, 그러면 살을 올리면 되고, 뭐 이것도 구단에서도 많이 쓰이는 수니까 이렇게 두면 여기 왔을 때 어떻게 두는 거였더라? 아, 이렇게 두면 포로 아마 여기를 때릴 거예요. 그러면 여기 지켜주면서 이때 마가 나오면서 여기가 걸리니까 아마 또 응수를 하셔야 되죠. 마가 나가면 많이 걸려요. 이렇게 두고 차가 걸렸으니까 차랑 병이 졸이 걸렸으니까 아마 이렇게 갈 때 이 자리로 뜨면은 뭐 이렇게 올라올 수도 있고 옆으로 피할 수도 있죠. 그러면 그때 제가 이쪽으로 둔다면, 아, 마가 이렇게 떴어야 됐나? 어쨌든 뭐 이렇게 두고 그 다음에 이렇게 피하면은 그 다음에 이거 상으로 때린 다음에 이상 잡으면 되고, 여기 묶였을 때 포 넘기면 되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두면 요수는 어떻게 막으려고 그러지? 그냥 마포대를 하겠다? 그러면은 마포대 그냥 하세요. 굳이 제가 먼저 잡진 않아도 되겠죠? 아, 그럼 일단은 상이 나가서 차를 쫓고, 그것도 뭐 찾기를 열겠습니다. 일단 살을 닫을 가능성이 되게 커요. 포달라가 있네. 포달라. 그러면 이거 올리잖아. 먹어. 또 올리잖아. 또 먹어. 오케이. 용빈님 말씀대로 이렇게 둬보겠습니다. 그럼 어쨌든 살을 닫아야 돼요. 이분 그 이창원 사범님 방송 보시면서 많이 좀 잘 배우신 분 같아요. 1단이신데도 굉장히 잘 두시네요. 근데 이 포진의 약점, 아, 이 포진하고 둘 때 어떻게 두는지 제가 방법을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좀 더 유리하게 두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거 잡고 또 잡고 장군을 치고 그러면 사로 여기를 때렸을 때, 잠깐만요. 아, 이거 어떡하지? 일단은 이렇게 둬야지 외통이니까 응수를 무조건 하시거든요. 외통이니까 무조건 할 수밖에 없죠. 근데 또 여기를 잡으면, 아, 그러면 이제 외통으로 장기가 끝나죠. 방금은 잘 막으셨잖아요. 근데 사가 이제 가운데 있던 게 못 움직이니까 이러면 외통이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만약에 근데 여기서 잡았을 때 이렇게 지켰다면 어땠을까요? 그러면 이렇게 장군을 쳤겠다. 그러면 살을 옆으로 피하면은 옆으로 피하면 외통이잖아요. 그래서 궁이 아마 피할 건데, 그때 또 이렇게 장군을 치면은 뭐 이런 식으로밖에 못 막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이 장군의 장기는 또 끝나는 상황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기마 대 기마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장풍도사님 안녕하세요. 자, 찾기를 안 열면은 양찾기를 열고 이 부분을 공략하는 게 이제 포인트가 될 건데, 네, 그럼 상이 같이 나오고, 이 상이 나왔다는 건 변으로 병을 못 가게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차 나가서 이 자리에 갈 건데요. 지금 어떻게 두는 게 좋을래나? 일단은 차가 일단 나가볼까요? 여기를 열었을 때 그때 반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차가 나가고 이 차가, 이 상이 여기, 이 포가 여기 올 가능성이 좀 있어갖고, 그래서 일단은 마가 안 나가고 한번 이렇게 둬봤습니다. 자, 지금은 제가 상이 일단 이렇게 나갈 준비를 할게요. 네, 상이 나가서 여기 때리겠다, 여기 가겠다도 있고요. 자, 만약에 마가 이렇게 나가면 아마 포를 이렇게 넘겨서 자기가 선수를 잡을 것 같으니까 저는 일단 이쪽 마가 나갈게요. 그러면 포 선택권이 이렇게 있죠. 그랬을 때 여기서 이걸 열었을 때 상을 달라고 이렇게 가버리면 마가 올라온다. 그러면 이쪽으로 나가서 이 공격법도 진짜 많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공격 패턴을 알고 있으면 지금 같은 상황이 이렇게 응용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쪽으로 와서 두고, 이거는 상장 같은 거 안 나오니까 궁을 틀어놓고, 그러면 여기 공짜죠. 열어도 그냥 잡으면 되니까 이렇게 하면서 양차 합세를 하는 거고, 지금 같은 경우 여기 장군 치는 거밖에 더 있어요. 무서워하지 말고 이렇게 두고, 네. 이러고 나서 상이 이렇게 뜨면은 2만원 또 갈 데도 없고요. 자, 요거 뭐 견마로 한번 막아볼까요?
그러면 말을 한번 이렇게 걸어 봅시다. 요거 막을 방법이 있나? 이거를 잡으면 마가 나올 수 있으니까, 아, 이거 고민되네. 아, 고민되네. 자, 일단은 뭐 잡고 마가 나와서 여기 노리겠지. 그러면 아, 이렇게 두면은 포로 때리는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둬야 될 것 같아요. 포로 말을 때리는 수가 있어서 좋아요. 일단 이렇게 두고, 자, 여기 상장군 조심해야 됩니다. 자, 지금은 포를 넘겨서 이거 달라고 하고, 어? 아, 이렇게 공격적으로도 여기 상장에 이렇게 수비가 되네. 일단은 뭐 이렇게 둬야겠네요. 아, 이건 그대로 두고 잡은 다음에 여기는 뭐 줘도 되는 것 같고, 이 장군을 조심해야 되니까 상장군이 있다. 지금은 일단은 안궁을 할게요. 네, 이건 먼저 잡고요. 그 다음에 포를 달라고 올려나? 지금은 방법이 여길 때려갖고 이 포를 추궁할 수도 있고요. 저는 근데 오른쪽에서 왠지 외통이 나올 것 같아서, 아, 일단 봅시다. 요거는 어떻게 둘까? 뭐 이렇게 둘 수도 있는데, 잠깐만, 장군을 먼저 치면 올라간다, 간다. 자, 뭐 일단 이렇게 두겠습니다. 어? 요건 좀 최악의 수 아닌가요? 자, 일단은 상이 이렇게 나오면은 어떻게 둔다는 거야? 이 차장군의 외통이니까 응수를 해야 돼요. 그러면 또 장군을 치면 이것도 외통이네요? 뭐야, <laughs> 이거는 생각도 못했는데 <laughs> 이 포가 여기 간 게 운때가 맞아서 외통이 나왔네요. 자, 여기서 뭐 단수 외통이죠? 이렇게 뒀을 때 살을 내릴 수가 없으니까.